안녕하세요. 오늘도 충북대학교 병원 혈액종양내과 교수님 면담 있어서 이제 막 도착했어요. 오늘은 어제보다 컨디션이 조금 나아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오늘은 어제 CT 찍은 거 그 검사 결과를 보는 게 아니고요. 다리 통증 때문에 이거를 다시 항암을 해야 되나 정형외과 교수님하고 연결이 돼서 다시 정밀 검사를 해야 되는지 그거 이제 교수님하고 상담해서 이렇게 차후 치료 계획을 잡아보려고 왔어요. 오늘도 여전히 병원에는 환자가 많네요. 신랑은 좀 주차하러 갔고요. 잠시만요.
요에 3층인데도 네. 요에 3층인데도
번호표 먼저 뽑고 수납부터 해야 되거든요. 제가 어제 터프걸 사랑이라는 카페를 하나 만들었어요. 근데 그게 뭐 버드리님 쪽에 계셨던 회원분들이나 개인적으로 저를 응원해 주려고 모이신 분들이나 저처럼 암으로, 저랑 같은 직장암으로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 회원님들 누구나가 다 들어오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냥 어떠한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공간이 아니고 그냥 아픈 사람끼리 서로 측은지심에 동병상련에 같이 응원해주고 하고 싶은 그런 취지의 목적이었지 어떠한 이득을 취하려고 만든 그런 카페는 아닙니다. 이런 걸 보시고 괜히 오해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카페를 개설하면서 어떤 분들한테 뭐 카페 회비를 내라는 것도 아니고 저를 위해서 뭐 후원금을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저는 일절 뭐 그런 거 바라는 건 아니고요. 그냥 같이 제가 버드리님 카페에서 최근 한 5년 정도를 종일 드나들면서 카페 활동을 했었어요. 네, 그걸 하면서 혼자 마음의 위로도 많이 받았고 제가 또 통증 때문에 밤새는 날이 많다 보니까 종일 이제 카페도 계속 하루에 몇십 번씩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렇게 지냈었는데 지금은 이제 카페에서 제가 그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또 나름대로 소통하고자 하는 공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 공간을 만든 거였고요. 그리고 또 이제 버드리님으로 인해서 알게 된 회원님들 많이 응원해 주셨는데 그분들 개인적인 제가 전화번호도 모르고 연락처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 카페를 하나 만들어서 같이 소통 좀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카페를 만든 거니까 오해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제도 병원 CT 찍으면서 다리 통증 때문에 많이 고생을 했고, 그러고 집에 와서 점심 먹고 급하게 진통제를 먹었지만 그 진통제 약발이 받기 전까지는 통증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어제도 애 아빠는 집에 내려주고 외출을 한 상태였고 딸내미하고 둘이 있는 상태에서 딸한테 보이지 말아야 될 모습을 제가 또 보이고 말았어요. 이게 통증 앞에서는 너무 무너지는 거를, 어머 언니 잠깐만, 나 유튜브 잠깐만요 언니. 우리 신랑도 바깥에 들어올 거예요. 잠깐. <laughs> 아니요, 병원에서 아는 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어제 또 딸내미 앞에서 어떻게 엄마 다리 좀 어떻게 해달라고, 제 손으로 하나만 가지고 주물러서는 어떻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무조건 응급실에만 계속 온다고 해서 그래봐야 몰핀 마약 진통제밖에 그거밖에 방법이 없으니까 계속 그것만 몰핀만 맞는 것도 방법은 아닌 것 같고, 저 혼자 주무르다가 주무르다가 안 돼서 딸내미까지 불렀는데 딸내미 앞에서 제가 통증에 너무 이제 우는 모습까지 보이게 된 거죠. 그런 모습 안 보이려고 했던 건데 딸내미도 어떻게 할 줄 모르니까 엄마는 아파서 울고 어떻게 몸을 할 줄 모르니까 딸은 엄마 발이 너무 차가워요. 발이 차가워서 더 아픈 것 같아요. 버선 갖다가 신겨주고 침대에 누워보세요 하고 고사리 같은 조그만 손으로 주물른다고 주물르고 그렇게 한 30분을 딸이 아마 주물러 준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사이에 진통제 이제 효과가 조금 보이는지 통증이 조금 덜해지길래 그나마 조금 낮에 조금 자고 그랬어요. 끊어봐봐요. <laughs> 잠깐만요. 제가 여기 아는 언니가 오셔서 또 다시 이제 결과 보고 다시 영상 올릴게요. 감사합니다.